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
Let's go! I'm about to go off like a weapon. Fuel to the top, got a filled up engine. In my thoughts, obsession. I will not stop, no, I'm never second guessing. I got a God complex.
자, 요거 족가기 전에요.
Haters love to hate, but I never feel pressed. Got a lot on my plate, but I never get stressed.
민주당 얘기 하나 간단한 것 두 가지 언급을 하고 좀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추미애 의원이 중요한 법안 5가지를 발의를 해서 이것도 한번 이제 국회를 뭔가 국회의 권위, 이번에 이제 국정감사나 청문회 하면서 답답했던 것들이 뭐 허위 진술하고 증거 제출 안 하고 배째라식으로 해보면은 이게 뭐 하나만 한 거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허위 진술 처벌 등 국회 정상화 5법을 지금 추미애 의원이 대표 발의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허위 진술 방지, 자료 제출의 신뢰성 강화, 현장 조사 권한 부여, 통신자료 및 금융거래 요청 범위 확대 등을 포함을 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행정부 견제장치로 국회의 기능을 정상화, 국회 기능 정상화를 목표로 하고 있다. 예. 법안 내용은요. 국회법 개정안, 예, 선서를 하지 않더라도 국회에서 거짓으로 진술하면 처벌할 수 있도록 허위 진술제를 도입을 했고요. 예. 그리고 국회법 개정안, 예, 국회 사무처 공무원으로 하여금 현장조사, 서류 열람, 자료 수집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한다. 이게 뭐 사실상 이제 국회가 수사권을 갖는 <laughs> 그래서 자료 제출의 정확성과 투명성을 높이도록 했고요. 금융실명법 개정안, 예. 그 국정조사뿐만 아니라 국정감사와 인사청문회에서도 금융거래 정보를 요청할 수 있도록 명시 조사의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통신비밀보호법 개정안을 통해서 주요 사건에 대한 국민의 알 권리 보장을 위해서 국회위원회가 의결로 통신기록 제공을 요청할 수 있는 권한을 갖도록 했습니다. 통과될 경우 국정조사와 국정감사, 청문회의 효율성이 높아지고 투명성을 확보하는데 상당한 영향력을, 의미 있는 진전이 이루어질 것으로 그렇게 기대를 한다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제대로, 그죠? 제대로 털 수 있다라는 거죠. 쉽게 말씀을 좀 드리면은, 예, 금융거래. 그러니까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가지고 국정감사 백날 해봐야 답이 없는데, 김건희 뭐 금융거래 내역을 확보를 해가지고, 예, 국정조사를, 국정감사를 진행을 하면 훨씬 더 이제 의미 있는 결과가 나올 수 있겠죠. 예, 그래서 국회의 권위가 아직까지 또 보면, 예, 너무 없는 것 아닌가. 이번 국정조사 감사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그런 걸 느꼈을 것 같은데, 특히 지난번 청문회 때, 뭐 청문회 불러도 안 나오면 그만이고, 이런 참 현실을 보면서 답답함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그래서 그걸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는 없지만은 조금 더 국회가 실효성 있는 행정부 견제를 할 수 있는, 예, 그렇게 제도 정비를 추미애 의원이 앞장서서 한다고 하니까요. 예, 이제 갈면 갈수록 김건희와 윤석열은 설 자리가 없어지는 겁니다. 예, 물론 뭐 저도 거부권을 행사하면 답이 안 나오긴 하지만 계속 저렇게 압박을 하면서 이제 국회가 더 국민을 위해 일하는 곳으로 변모를 할 수 있도록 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예, 요즘같이 일 잘하는 민주당이면은 뭐 걱정할 게 없겠죠. 자, 민주당 집권플랜본부 본격 가동, 문화를 내세우며 중도 확장, 예, 품격 있는 기본사회, 역사와 문화가 있는 먹사니즘을 추구하겠다. 문화정책을 주제로 한 세미나를 열고 이제 본격적인 활동. 그래서 한강 노벨 문학상 시대의 K컬처 정책 방향이라는 제목으로 세미나를 열었다고 합니다. 황사라님, 최평님, 관종조는 계속 까야 합니다. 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래서 지금 집권플랜본부에서, 예, 품격 있는 기본사회 및 역사 문화가 있는 먹사니즘. 그래서 첫 세미나 주제도 정치나 경제가 아닌 문화정책, 문화선진국으로 잡았다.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요건 제가 뭐 계속 강조를 했던 부분인데, 이재명 대표가 이제 대선 준비를 빠르게 해야죠. 스피디하게 해야 됩니다. 이 정권이 언제 막을 내릴지 모르기 때문에 당장 내년 봄에 대선 준비 해야 될 상황이 뭐 벌어질 수 있습니다. 예, 내년 봄에는, 예, 그 박건희래. <laughs> 박근혜가 갔던 그 길을 윤건희가 따라가지 않겠나, 예, 저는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대선 준비 시간이 많지 않아요. 예, 문재인 정부 같은 경우에는 뭐 준비 안 하고 있다가 갑작스럽게 출마를 해가지고 5년 동안 손가락 빨다가 시간 보내고 말았는데, 민주당은 지금부터 좀 차근히 준비를 해서, 예, 이재명 대표가 집권 초기에 스피디하게 개혁 과제를 밀어붙일 수 있도록 착실하게 준비를 해놔야 됩니다. 빠르게 해야 돼요. 그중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문제가 전 기본소득과 K컬처, 예, 이걸 결합한 문화강국으로 가는 문화 기본소득, 예, 이걸 좀 핵심으로 앞으로 밀고 나가야 되지 않을까, 뭐 그런 말씀을 종종 드렸는데, 지금 하여튼 민주당에서는 그 문제에 대해서도 상당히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기본소득이 여러 가지 어쨌건 논쟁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 장벽을 넘어서는 민주당 내부의 뭐 논쟁도 이겨내는 하나의 지렛대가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김민석 의원님이 열일하고 있는데, 예, 뭐 알아서 일을 잘 하시니까요. 예, 우리가 또 잘 응원해주고 또 좋은 의견 많이 개진을 하고 뭐 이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조국혁신당, 예, 지난주에 이제 집회를 했어요. 한 3,000명 모였다라고 본인은 얘기하고, 경찰 측에서는 이제 1,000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뭐 영상으로 보니까 뭐 숫자를 잘 못 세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3,000명? 전혀 아닌 것 같은데, 예, 1,000명도 제가 볼 때는 왜 경찰에서 숫자를 늘려주는지 모르겠어. 제가 볼 때는 한 300, 400? 예? 그 당원이 12만이라고 하는데 그 정도 조직력이 없나? 예? 조국혁신당이? 그리고 그 딱 300, 400 나온 거 보면서 제가 면면을 보니까 뭐 정치인들, 조국혁신당 관계자들 빼고 보면은 이게 그 개떼들 아닌가 딱 싶더라고. 그 개장수 쫓아다니는 그 어르신들이 거기 할머니들이 많아요. 네? 할머니들이 많은데 또 병을 떨어뜨렸네요. 그런 분들이 많이 눈에 띄더라고. 그 여성분들, 연로하신 여성분들이 그 개장수 추종자들이 많더라고. 왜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 개장수가 잘생겼나? 응? 이쁜가? <laughs> 응? 한 뚜껑, 보수에 한 뚜껑이 있다면요. 진보에는 개뚜껑이 있는데. <laughs> 대머리가 뭐 힘이 좋다고 그래가지고 쫓아다니는 건가? 근데 딱 그 정도 보이더라고. 그 정도 제가 딱 보니까 느낌이. 그래서 그날 개장수가 모습을 못 드러냈어. 예, 근데 저는 이거 의도적으로 한 거라고 봐요. 응? 계속 그걸 추궁하고 있잖아 지금 너. 개장수하고 조국하고 무슨 관계냐? 응? 김어준과 개장수는 무슨 관계냐? 이거를 이제 계속 추궁을 하니까 이놈이 대놓고 이제 나대지는 못하는 것 같아. 그런데 조국혁신당이 지난번 용산에서 집회했을 때는 그만큼도 안 됐어요. 그러니까 조국혁신당의 당원 숫자가 거의 허수라고 보면 돼요. 민주당은 어쨌건 민주당 주최 국민대회 하고 그러면은 뭐 몇만 명 이상은 기본적으로 모이잖아. 근데 당원이 12만 명이라고 조국이 큰 소리를 치고 있는데, 나름 무슨 뭐 탄핵 선포대회를 연다고 해놓고 막상 모아보니까 개장수, 예? 추종자들, 개금자들 외에는 뭐 잘 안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뭐 그걸 뭐 3,000명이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볼 때 뭐 낫지도 않고. 자, 자기들끼리 제가 뭐 그 투쟁하는 걸 뭐라고 하면 저도 나쁜 놈이죠. 그건 이제 족하기 위해 족하는 거밖에 안 돼요. 그게 문제가 아니라, 아니 탄핵 선포대회라는데 탄핵을 조국혁신당 혼자서 하냐고. 촛불행동이 몇 년 동안 지금 윤석열 탄핵 퇴진을 요구하면서 매주 집회를 하고 있어요. 근데 민주당은 사실 좀 부담스러운 면이 있었어, 그동안. 예. 개별 정치인들이 촛불행동 집회에 참석을 한 적은 있지만 이재명 대표랄지 지도부가, 예, 광화문 촛불 집회에 참석하기는 부담이 돼요. 그럼 벌써 조중동이 난리가 나거든. 뭐 벌써 탄핵하려고 하느냐.
예, 그러면서 오히려 역풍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민주당 입장에서는 좀 조심스럽게, 민주당은 본선이기 때문에 때가 될 때, 결정적일 때 움직여주면 돼요. 아, 민주당이 움직이는 건 진짜 탄핵으로 가는 거야. 탄핵 구호를 외치는 게 아니고 진짜 탄핵으로 갈 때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이 묵직하게 움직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좀 섭섭하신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왜 민주당이 촛불 집회에 참석을 안 하느냐, 윤석열 탄핵을 왜 얘기를 안 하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좀 섭섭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걸 섭섭해 하시면 안 돼. 예? 민주당은 수권정당이에요. 이재명은 차기 대통령이야. 대통령이 움직일 때는 조국처럼 깃털, 예? 그 뻐꾸기 깃털처럼 날아다니면 안 돼요. 가볍게. 제가 조국이 SNS 하는 거 가지고도 그렇게 제가 충고를 하잖아. 본인 스스로 본인의 가치를 조국이 떨어뜨리는 거예요. 가볍게 움직이면 안 돼, 정치인들은. 특히 민주당은 170석이 넘는 거대 야당인데 쉽게 움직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촛불행동 집회에 민주당이 참석을 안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걸 섭섭해할 필요가 없다. 때가 되면 들어오면 된다. 국민들과 함께 손잡고, 그죠? 국민 저항권을 발동을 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 정직이 가장 오래 간다님. 국짐의 여론 조작이 아니었으면 정의당 없었어도 이재명 당선되었을 겁니다. 결코 조국당 협박에 안 놀아나도 됩니다. 예. 제가 이제 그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아니 그런데 굳이 탄핵 선언대회를 한다고 하면서 서초동에 가갖고 누굴 탄핵, 검사 탄핵하러 갔어요? 아니 왜 서초동 가서 집회를 하냐고 따로. 개떼들 데리고 앉아가지고, 개떼들 양떼들 데리고 앉아가지고 자기들끼리 촛불행동하고 같이 하면 되잖아. 민주당은 아직 탄핵을 공식화하기 부담스러우니까 따로 집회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끝나면은 민주당이 먼저 집회하고 끝나면 자연스럽게 민주당 당원들이 촛불행동 집회에 참여를 하잖아요. 근데 조국혁신당은 공개적으로 탄핵을 선언했고 탄핵의 쇄빙선이 되겠다 했으면 촛불행동에 합류를 해서 함께 싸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조국 말로는 공동정권 퇴진과 탄핵을 추진한다. 대검찰청 앞에서 윤석열 탄핵 선언대회를 왜 합니까? 그 용산 가서 하든지. 그러니까 따로 놀려는 의도가 명백한 거예요. 이거는 장소 선택하는 걸 보면은 광화문, 서초동에서 광화문으로 합류하기는 어렵잖아. 용산에서만 집회를 해도 광화문 집회로 혹은 서울역에서 집회를 하면 광화문 집회로 합류가 돼요. 그래서 지류를 형성했다가 집회할 때도 각자 민주당은 민주당, 조국혁신당은 조국혁신당, 뭐 진보당은 진보당 이렇게 따로따로 집회를 할 수 있어. 각자 자기들 내는 목소리가 다르니까. 이렇게 지류를 형성했다가 본 촛불대회가 할 때는 쭉 모이면 되잖아요.
그러면 조국혁신당은 쇄빙선이 되겠다고 했으니까 용산에 가서 해야지. 용산에서 가서 하고 뭐 광화문이나 시청에서 합류하고. 그래서 자꾸 본류로 모아 나가야 될 거 아니야. 왜 자꾸 따로 놀려고 그러냐고. 자, 조국혁신당에서 이런 홍보물을 만들었어요. 이게, 예. 자, 이런 홍보물을 만들었습니다. 오독립 떨어졌다. 예, 윤석열 이제 정권 탄핵의 때가 왔다는 거죠. 오독립 떨어졌다. 오독립이 이제 떨어지면 오독립으로 관을 짠다는 얘기니까요. 예, 뭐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다수파 연합으로, 네, 실질적 탄핵을 준비하자. 이런 주장을 했어요. 아니, 다수파 연합으로 실질적 탄핵을 준비하자며 왜 서초동 가서 혼자 따로 놀아요? 말이 앞뒤가 안 맞잖아. 응? 다수 연합을 해야 된다며, 다수파가 연합을 해야 된다며. 근데 왜 혼자서 서초동 가서 노냐고. 즉 탄핵을, 제가 볼 때는 탄핵이라는 슬로건을 이 총선 때랑 똑같아요. 3년은 너무 길다라는 슬로건을 자기 당의 홍보 수단으로 이용해서 금배지 도둑질 하려고 한 거 아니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야. 다수연합이라는 게, 자, 조국혁신당 까지 마라. 민주당에 요청하면서 조국 대표가 처음 사용한 단어예요. 다수연합으로 정권 교체를 해야 된다. 다수연합이 뭐냐? 계파연합이에요. 제가 볼 때는. 그게 민주당을 말아먹는, 민주당 정부를 말아먹는 가장 큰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조국혁신당, 뭐 진보당 다 후보 단일화를 하는 건 좋지. 그런데 거기에 지분 차지하고 앉아가지고 자기들도 숟가락 얹겠다라는 게 이른바 다수파 연합 주장이야. 제가 볼 때는. 다수파 연합으로 탄핵을 한다고요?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다수파 연합으로 어떻게 실질적 탄핵을 합니까? 120, 192석밖에 안 되는데 거기다가 이준석이 거 빼면은 188석인데 이준석은 개장수라는 거 확인이 됐잖아. 다수파 연합으로 탄핵이 안 돼요, 여러분. 물론 그럴듯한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실질적 탄핵을 하려면 다수파 연합으로는 부족해. 보수 분열을 유도해야 됩니다. 진보 민주 세력들끼리 똘똘 뭉쳐도 탄핵이 안 돼요. 이것도 약 파는 거야. 왜 정치하는 사람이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대안을 얘기해야지 3년은 너무 길다와 같은 선동적인 슬로건으로 유권자들 현혹해가지고 장사질만 하려고 그러냐고. 다수파 연합으로 무슨 실질적 탄핵이 됩니까? 8석, 최소한 8석 이상을 국민의힘에서 끌고 와야 되는데 조국 대표가 얘기하는 야당연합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야당연합, 계파연합. 이걸로 어떻게 탄핵이 돼요? 지금 실질적 저는 탄핵을 준비하는 사람은 이재명 대표라고 봐요. 한동훈을 인내심 있게 끊임없이 만나잖아. 계속 한동훈에게 회담 제의하고 한동훈을 설득하고. 왜? 한동훈이 움직여야. 한동훈이 됐건 누가 됐건 간에 국민의 힘이 분열이 돼야 탄핵이건 특검이건 될 거 아니에요. 자, 지난 보궐선거 때, 자, 기사도 이런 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벌써 기사도 이게 정략적이라는 거예요. 제가 얘기하는 이 장외투쟁이 쇼라는 거야, 한마디로. 취임 100일 조국, 탄핵 장외투쟁을 통해 여의도 존재감 되살릴까. 자, 보궐선거 때 완전히 말아먹었죠. 조국이 뻐꾸기 짓 하다가 갑자기 독립하겠다고, 뻐꾸기가 갑자기 독립하겠다고 나와가지고 영광에서 굴비쳐 먹다가 체했습니다. 조국혁신당 지지율이 취임 100일 날 발표된 여론조사에서 조국혁신당 지지율이 창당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어요. 자, 리얼미터 여론조사 보시죠. 자, 리얼미터 여론조사. 자, 6.8%. 이제 조국 정의당의 길로 가고 있죠. 지지율만 놓고 보면은 6.8%로 창당 이후에 최저 지지율을 기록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저기 쇼나 하고 자기 밥그릇 챙기는 정치만 하니까 큰 그림을 못 보고 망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이거 리얼미터에서 이렇게 여론조사가 나왔네? 야, 이제 조국 망했구나 싶어가지고 같은 날 월요일에 어제 여론조사 꽃에서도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론조사 꽃의 정당 방송을 봤어. 제가 어제는 이제 윤석열 지지율은 소개를 해드렸는데 정당 지지율은 제가 소개를 못 해드렸어요. 그래서 아니 그럼 꽃에서는 얼마가 나왔지? 리얼미터에서 최저치가 나왔으면은 얼마가 나왔을까? 그러고 방송을 봤는데 아니 정당 지지율을 소개를 안 하더라고, 김어준이. 보통 이제 그동안 해오던 방송 루틴이 대통령 지지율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정당 지지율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기타 지지율 소개를 하고 뭐 이렇게 진행을 해왔어요. 근데 정당 지지율을 소개를 안 하는 거야. 야, 그래갖고 이게 이번에는 정당 지지율을 조사를 안 했나? 근데 그럴 리가 없죠. 대통령 지지율을 조사를 하면서 정당 지지율을 조사를 안 한다? 그래서 여론조사 꽃, 그러니까 뉴스공장 어제 방송에는 없어요. 여론조사 꽃 정당 지지도가. 그런데 제가 이걸 우연히 발견을 했어. 어디서 발견을 했느냐? 썸네일에서 발견이 됐어요. 이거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방송 끝나고 나면, 뉴스공장 방송이 끝나고 나면 좀 시간 지나면은 썸네일을 이제 바꿔요. 임시 썸네일을 썼다가 방송 끝나고 나면은 썸네일을 바꿉니다. 근데 이 썸네일에 이게 직원들하고 얘기가 안 됐는지 정당 지지율을 소개를 안 했다가 썸네일에 이게 들어갔어. 윤석열 19%. 여기 정당 지지율이 밑에 있어요. 민주당 45.5%, 국민의힘 39.3%, 조국혁신당 7.6%. 역시 여론조사 꽃에서도 최저 지지율이죠. 제가 이게 <laughs> 김어준을 욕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내가 김어준하고 무슨 원수를 쳐가지고 욕을 하겠습니까? 왜 정치질을 하냐고, 방송을 하면서. 아니, 내동 정당 지지율을 계속 매주 공개를 하다가 갑자기 뺐는데 이유는 이거예요. 제가 볼 때 이거밖에 이유가 없어. 조국 7.6%. 그러니까 이제 쪽팔렸는지 슬쩍 빼버린 거지. 지금 여론조사 꽃에서 7.6이 나왔다면요. 지금 제가 볼 때는 이제 정의당 지지율 수준으로 조국혁신당 지지율이 떨어지지 않았나. 그래서 이런 얘기, 이런 보도까지 이제 나오고 있는 100일을 맞이해서요. 저 정도면 당대표 사퇴해야 돼요. 다른 당 같았으면 아사리 판됐어. 근데 뭐 조국 1인 정당이니까 그런 반대 목소리 내는 사람이 있을 수가 없죠. 재보궐선거를 저 정도로 말아먹고 지지율을 반토막을 내놨잖아. 100일 만에. 그럼 당대표가 사퇴를 해야지. 지지율이 반토막이 난 거 아니에요. 당대표 되고 나서. 한때 뭐 15%, 많을 때는 한 25%까지. 여론조사 꽃에서는 30%도 나왔어요. 반토막이 아니라 3분의 1토막도 안 된 거지. 그러니까 예, 이런 보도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100일 맞아가지고. 이러다 민주당에 흡수될라. 조국 대표 100일 날 당 지지율 최저. 민주당에 흡수될라. 그건 걱정 안 해도 돼요. 예. 조국당이 민주당에 흡수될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계속 자기 길을 가라. 예. 더 이상 뻐꾸기의 길을 가지 말고 조국의 길을 가라. 이번 재보궐선거를 통해서 본인들의 생각을 다 보여줬으니까 이젠 더 이상 뻐꾸기는 못해요. 지난 총선 때는 이제 뻐꾸기질 해가지고 12개, 민주당 거 금배지 12개를 가져갔는데 이번 보궐선거를 통해서 실체와 속내가 다 드러났어. 조국의 속내가. 예, 자기 실체를 드러냈습니다. 나 뻐꾸기인데 그러고 이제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조국혁신당이 이재명과 함께 간다거나 민주당과 함께 가는 우군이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급격히 줄고 있어. 그리고 본인이 경쟁하겠다고 그랬잖아. 선의의 경쟁이건 악의의 경쟁이건 경쟁은 경쟁인 거예요. 정치에서.
응? 선거할 때 무슨 선의의 경쟁이 있어요. 죽느냐 사느냐 하는 판에. 이번 재보궐선거를 통해서 경험하지 않았어? 그리고 이번 재보궐선거는 조국만 진 거예요. 조국당만 졌어. 진 당이 없어요. 다 이겼는데 조국만 졌어. 민주당은 호남 수성했고 강화 선전했고 서울에서 진보 교육감이 됐고, 그럼 선전했지 민주당은. 그리고 한동훈도 선방했죠. 어쨌건 강화하고 부산 금정을 지켰으니까 한동훈은 선방했어요. 그 다음에 진보당도 선전했어요. 영광에서 2등을 했잖아. 민주당하고 다음 지방선거에서 경쟁해볼 만한 정도의 유의미한 득표를 진보당이 했어요. 그러니까 진보당도 선전한 거지. 조국당은 좆됐지. <laughs> 이 정도면 당대표가 책임지고 사퇴를 해야 돼. 어? 한동훈하고 아주 조국은 서울대 양대 찐따 뻔뻔하기 그지 없습니다. 자, 그러면서요, 취임 100일을 맞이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2026년 지선 때 지방의원 30% 확보가 목표다. 30%의 지지율과 지방의원을 확보하는 게 목표다. 이러면서 알을 까겠다. 뭐 이런 지금 큰 꿈을, 뻐꾸기 알을 또 열심히 한번 지방선거 때 까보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뭐 어느 정당이건 선거를 앞두고 목표가 있을 수 있죠. 근데 지금 지방선거 타령할 때입니까, 여러분? 제가 이래서 조국은 정치 초딩이라는 거예요. 안 그래도 지금 민주당 당원들과 지지자들이 조국 혁신당에 대한 감정이 안 좋은 상태인데 저런 질문이 나왔다고 해도 정승은님 감사합니다. 모호하게 대답을 하는 거죠. 지방선거 때 우리 최선을 다해서 의미 있는 성과를 내보겠다. 제3정당으로서의 입지를 지방선거를 계기로 해서 확고히 다져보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조국 대표. 이런 걸 알아. 정치 초딩들이. 12명의 정치 초딩들. 지금 벌써 30%가 어떠니 저떠니 이런 얘기를 하면 유권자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 지금 김건희 특검을 하느니 마느니 윤석열 탄핵을 하느니 마느니, 그리고 다 떠나서 나라가 아수라장이잖아요. 지금 아수라장. 나라가 나라 꼴이 단독이 단독이 아니고 특종이 특종이 아닌 그 정도로 어수선한 정국이 됐고, 나라의 운명이 진짜 풍전등화에 놓여있는, 언제 우리 젊은이들이 전쟁터로 끌려갈지 모르는 형국에 한가하게 지방선거 타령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30%가 어떠니 이런 속내를 내보여? 지지율 30%? 제가 볼 땐 3%입니다. 3%. 어? 3%도 <laughs> 힘들어요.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조국 대표가 자꾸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에게 우리들 까지 마라. 우리들 까면 정권 교체가 안 될 수도 있다. 다수 연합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뭐 벌써 지금 대선을 논의할 때는 아니니까요. 제가 한번 이 문제와 관련해서 정권 교체 어떤 방식으로 할 것인지 이 문제와 관련해서 한번 자세하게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수연합이라는, 조국이 얘기하는 다수연합이라는 건요, 결국 계파 나눠먹기에 다른 표현이에요. 우리도 한몫 달라. 친문도 좀 챙겨달라. 이렇게 가면요, 계파 야합입니다. 다수연합이 아니라 계파 야합이라고 봐요. 물론 색깔이 다른 뭐 진보당이랄지 기본소득당이랄지 아예 정체성이 다른 진보 정당들하고는 연합을 잘해야죠. 그런데 결국 민주당의 범위에 포함되는 조국과 친문들과 나눠먹자고 민주당 당원들의 시스템 공천에 의해서 다 뒤로 다 밀려나니까 이제 또 계파 야합을 통해서 생명 연장의 꿈을 꾸려고요. 조국이 얘기하는 다수연합은 저는 계파 야합에 불과하다고 보고요. 계파 야합으로는 결코 정권교체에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수연합이 아니라 국민연합, 유권자 연합으로 가야 됩니다. 다수연합이 계파 야합이 아니라 개미연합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야 저는 정치 장사꾼들의 농간에 이재명 대표가 놀아나지 않고 오직 국민의 힘으로 대통령이 되고 또 그렇게 대통령이 되어야 진정한 개혁을 밀고 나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또 길어졌네요. 오늘 여기까지 보내드리고요. 한 주 동안 최한욱TV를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하루 쉬고요. 또 목요일 10시 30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뭐 제 방송은 계속 됩니다. 예. 독설 나이트와 올나이트는 내일도 보내드리니까요. 네, 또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